평소에는 뭐 맨날 무슨 이제 도시 같은 데만 가더니 오늘은 뭐 내 옷이랑 딱 맞는 곳을 좀 데리고 왔구만 그래. 그 여기가 뭐 하는 곳이요?
지금 나와 계신 곳은 1년에 한 번 돌아오는 부평 풍물대축제 현장입니다. 오늘 부평꾼님이 하실 일은 해당 축제를 즐기시면서 인터뷰도 나눠보고 축제 부스들을 직접 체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뷰 몇 번 하고 그냥 놀면 된다 이 말이요?
그렇습니다.
아, 좋구만 그래. 그럼 바로 저쪽으로 가서 내 오늘 하루를 즐겨보도록 하겠어. <laughs> 일단 이제 그 공연장에서 굉장히 좀 재밌게 공연도 즐기고 춤도 추고 했으니까 여기 이제 뒤쪽으로 보면은 굉장히 많은 부스 체험들이 있는데 체험도 좀 해보면서 한번 좀 놀아보도록 하겠소. 혹시 여기는 어떤 문화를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인가요?
각국 나라의 의상도 입어볼 수 있고요. 체험해볼 수 있고요. 제기차기도
자기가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닙니까? 이게 되나?
저쪽에서는 또 타투를 하고 있습니다.
타투요?
네, 저쪽 한번 가보시죠.
신체 발부 수지부모라 하였거늘. 아, 그럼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볼까요? 일단 좀 작고 귀여운 걸로 해서 한번 저 왕관 모양 한번 하겠습니다. 아, 안 아픈가요?
애기도 하는데.
아파, 아파.
됐어.
아, 고맙습니다.
엄살이 너무 심해.
<laughs> 진짜 아파 이거. 아, 이따가 떼주세요.
손님을 반납해야 돼요.
아이고, 반갑습니다요.
안녕하세요.
아, 또 이제 저를 기억을 해주시고 또 이제 말을 걸어주셔가지고. 실례지만 여기 인천 분들이시오?
네, 맞아요.
아, 부평 쪽에 원래 거주하시고?
네, 맞아요.
오, 여기서 쭉 사시었어?
저 올해 결혼하면서 여기서 살게 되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여기에 뭐 풍물대 축제라고 해가지고 와봤는데 여기가 뭐 매년 매년 하는 행사라고 하는데 그럼 아직 여기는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처음 와보셨겠어?
저는 처음이요.
여기 누구랑?
저는 많이 왔었어요.
<laughs>
보통 오면은 뭐 어떤 걸 좀 즐기는 게 제일 괜찮은 편이요?
저쪽에 가면 이제 놀이나 이런 체험들이 있더라고요. 곳곳마다 진짜 뭐가 많아요. 체험하는 게. 애들이랑 체험하는 것도 있고 성인들도 체험하는 것도 있고 우편 보내는 것도 있고 엄청 많아요.
만난 것도 인연인데 사진이라도 한번 찍고 가시고.
진짜요?
응.
감사해요. 하나, 둘, 셋.
행운이 아니면 다 똑같나요?
네, 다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행운 잡자! 행운. 뭐가 나오냐, 뭐가 나오냐, 뭐가 나오냐, 뭐가 나오냐. 아, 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우리 하나씩 나눠 가지면 되겠다. <laughs> 많이 기다려서 이제 이거 떼도 될 것 같거든요. 아파요.
실력은 이 정도라는 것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는데요.
확실히 풍물 대축제니까 저런데 이제 큰 공연장에 있는 거 말고 길바닥에서 해야 되는 맛이 있어요, 이게. 꾀가리부터. 풍물 대축제에는 본디 이런 게 있어야 이게 근본이다. 진정한 풍물 축제 아니다 이 말이지. 지풀공예, 새끼 고기, 농경 문화체험 이런 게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부채 만들기 한번 갑시다. 부채 체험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전통으로 가야죠.
전통으로.
아, 전통 있게 가야지. 와, 너 뭐 그린 거야? 똥이야? 옛날에 부채 사면은 사인 많이 해줬거든요. 10초 컷. 짠. 죄송합니다.
네, 베트남 커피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베트남 커피는 뭐가 다른가요?
풍미가 다릅니다.
아, 풍미가 다릅니까? 아, 정말 풍물축제 최고인데? <laughs> 아니, 나 사실 그 맨 처음에는 뭐 주말에 뭐 이렇게 찍으러 와라 뭐라 그래서 솔직히 처음에는 좀 기분이 영 별로였는데, 아니 부평 풍물대축제라는 게 이름 그대로 풍물에 공연에 여러 가지 체험에 거를 타서 없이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다 이 말 아니겠어? 아니 특히나 이게 내가 듣기로 올해 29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는데 이번에 놓쳐서 아쉬우시다면 뭐 내년이나 뭐 다음에도 오셔도 좋을 것 같소. 아니 피디 양반 덕분에 내가 좋은 구경했네 그래. <laughs>
아주 만족하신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이제 뭐 나머지 축제 즐기러 가보시죠.
그럼 나는 저기 앞에서 그 풍류 좀 더 즐기다 갈 테니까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뵙겠소. 안녕.